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일요일 오전 잘들 쉬고 계시죠? 지역 문헌전 말씀입니다. 적선지가는 필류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류여 앙이라. 제약막작하고 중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그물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내 사회복지협의회와 복지부 디딤샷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요. 현재 천삼백이십구 분 하고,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준비하시고 금리의 변동성과 지수와 종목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씨제이와 쿠팡 올려놨습니다. 어, 비타민씨 챙겨 드시면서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이고요. 제 영상에서 요즘 대단히 중요한 대변곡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팔로우 하셔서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변수가 뭐냐? 네, 금리입니다. 어, 일본의 금리가 삼십 년 만에 최고치로 올라갔는데요. 영 점 오칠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음, 이건 무슨 얘기냐? 어, 일본의 금리 인상은 전 세계의 지각 변동, 자산시장에 엄청난, 그 다음에 싼 이자, 마이너스 이자죠. 싼 이자를 통해서 네, 비싼 이자를 주는 쪽에 돈이 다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거품이 생긴 거죠. 무시무시한 거품이. 그 붕괴가 언제부터 있었냐? 여기 때부터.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경부터 시작이 됐고요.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작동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일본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예, 물가입니다. 물가가 안 잡히면 얘네들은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은 금리 하강기에 들어갔죠. 자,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금리를 내린다는 뜻은 네, 침체 이슈입니다. 그러면 이 침체 이슈 덕분에 예, 지금 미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존재하죠. 이게 엔캐리의 폭발적인 네, 청산으로 이루, 이루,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거에 대한 전세계 자산시장 폭락이 있을 것이다. 특히 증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명심하시고요. 특히 우리가 주의할 게 뭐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엔캐리 청산에 의한 대규모 네, 붕괴가 일어났던 상황이죠. 금융위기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그때보다 더 센 게 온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일본의 금리 결정과 미국의 금리 결정에 촉각을 세우셔야 된다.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고 나머지는 다 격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다양한 금융 뉴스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여러분을 꼬시죠. 저도 꼬시고, 아, 산타랠리 갈 것 같아, 오라클 육 퍼센트 급등했대, 이렇게 해버리면, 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차트 분석을 잘 하시면 됩니다. 예, 차트 분석을 잘 하시면 절대로 휘둘리질 않아요. 이런데 지금은 주식들이 다 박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예, 시가총액 기준 상위자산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예, 지금 주식의 몰락이 보이고 있죠. 뭐와? 금과 은은 폭등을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초록색이죠. 가고 있습니다. 은도 마찬가지. 아주 그냥 날아다니고 있는데 주식은 안 그래요. 그래서 결국엔 금과 은의 상승과 대세 상승과 그 다음에 주식들의 대세 폭락이 지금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대형 레거시, 대형 유튜버들, 그 다음에 소위 전문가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순위는 계속 바뀔 겁니다. 은이 가장 대표적으로 여기 칠 위 정도 있다가 지금 올라온 거죠. 더 올라가면요, 두 놈 제끼면 예, 끝나는 상황이다. 사 점 사조. 엠비가 오조 달러가 넘었었죠. 예, 사 점 사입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럼 우리나라 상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삼성전자는 네, 에이아이 거품 붕괴에 예, 자유로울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칠백조 정도 되는데 고점 대비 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고점 대비 반은 얼마? 예, 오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기본으로 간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두 개 종목만 신경 쓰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좀 곁다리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다른 것들은 조금씩 영향을 미치니까 변동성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더블유아이, 엠에스씨아이, 한국 이티에프 밖에서 본 코스피입니다. 어때요? 지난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대단히 안 좋은 형태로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월봉에서 뭘 보시느냐, 고점 대비 반을 가느냐를 보시면 돼요. 특히 알에스아이 지표 잘 보시고, 네, 그래서 역사적으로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다 같죠? 여기도 고점 대비 반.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겠고, 자, 이머징 보시면 이머징은 어때? 똑같습니다. 이머징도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이런 식으로 갈 것이다. 자, 삼성전자입니다. 자, 십만 원대에서 이제 오만 원대에 가는 여정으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비슷한 상황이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네, 완전히 캔들 패턴이 떴습니다. 에, 매도 주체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이 각도로 올라갔으니까 이 각도로 내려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삼바, 예. 어때요? 못 가죠? 예, 그 다음에 엘지엔솔 지금 무너지고 있죠? 음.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 좀 무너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예, 안 좋죠? 이제 고점 찍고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네, 케이비 금융지주, 예, 안 되죠, 이제는. 음. 자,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예, 셀트리온, 네이버 힘들죠. 반등, 자, 하락, 반등, 삼십팔 퍼센트 돌리고 이제 내려오는. 그래서 이 저점을 깨느냐의 문제인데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자, 엘지화학 똑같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똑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개만 잘 보면 된다. 삼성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잘 보자. 그래서 이 거품이 이제 붕괴될 가능성이 높고요. 네, 아무튼 우리는 지표대로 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삼성 차트에서 중요한 거죠. 자, 원달러 환율 상황인데 앞으로 환율 변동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어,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렌코 차트입니다. 코스피 상승 추세 이어가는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입니다. 네, 드디어 뭔가 하나 이렇게 생겼죠? 벽돌 하나 생겼습니다. 대단히 안 좋은 시죠, 코스피 이백에서. 자, 그 다음에 코스닥, 네, 반등만 살짝 나왔고요. 네, 코스닥 백오십, 네, 얘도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벽돌 하나 생겼다. 이게 후행성이 대단히 강한데 이거 진짜 잘 보셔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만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주봉 좀 볼까요? 어, 주봉도 여기서 고점 신호가 나왔고, 코스닥 백오십 거꾸로 가겠습니다. 코스닥, 예, 얘는 계속 추세 잡고 있고요.
어, 코스피 이백이죠. 네, 얘도 추세 잡고, 자, 코스피 종합, 네, 살짝 뭔가, 어, 생겼죠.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캔들 차트로 보시면, 네, 지난달에 역사적 고점 찍었고 이번 달을 잘 보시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거는 그림자고 실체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실체를 보시면 거래량이 안 들어와요. 네, 여기가 대세 상승장에서의 거래량이 이렇게 서야 돼요, 원래는. 근데 아니죠. 그래서 일부 종목에 의한 거품 장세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그죠? 똑같습니다. 그죠? 네, 거품 장세 잘 판단하시고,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 예, 안 되죠. 그래서 거래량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 고점이 좀 낮아지는, 음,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백오십도 비슷하죠. 자, 그래서 이 고점을 못 넘는 상황에서 어떻게 되죠? 이제 내려오는 흐름이 갈 수밖에 없고, 그럼 여러분들은 네, 코스피 종합에서 거래량이 느는지 보세요. 근데 역사적인 고점 삼 개월을 지금 머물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예, 음봉이 나오면서 이게 거래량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면 확실히 골로 가는 거예요. 예, 큰일 나는 겁니다. 진짜로. 여기도 보시면 보이시나요? 예, 고점, 고점이죠. 이 당시 역사적 고점인데, 예, 상승할 줄 알고 이때 언제냐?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생각을 했는데 다음 달에 대량 거래 터지죠. 예, 이런 게 생기면 이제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삼성전자입니다. 주봉. 자, 외국인들이 역사적인 고점 부분에서 사질 않아요. 그리고 지표들도 과매수 형태로 있고, 과매수는 결국엔 뭐로 간다? 과매도로 간다. 예, 이것도 염두에 두시고 잘 보시고요. 그래서, 어, 지난주에 지금 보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똑같죠. 못 가고 있죠. 예, 십일월 십사일 고점 치고 못 가는 상황에서 외국인들 팔고 있고, 어, 과매수. 그러면 이 두 개 종목을 잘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간다고요? 오만 원까지는 열어놓으시라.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 정도, 여기 곧 전고점인데 삼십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대 사이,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파는 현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지엔솔, 근데 상당히 안 좋죠. 외국인들이 팔고 신호까지 떴네. 자, 그 다음에 현대차 마찬가지죠. 외국인 팔면서 고점 만들고 내려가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바 어때요? 예, 물적 분할하면서 못 가는 상황이고 외국인들이 또 팔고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에 대형 종목은 외국인들이 꽉 잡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팔면 네, 맥을 못 춥니다. 음. 그래서 현대중공업, 네, 똑같죠. 두산 에너빌리티 마찬가지. 얘는 언제부터 팔았냐? 시월 중순부터 팔았네. 계속해서. 음, 보이시죠? 끌어올리고 팔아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제 방산주 이제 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팔아요? 외국인 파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실 거는 음, 간다 간다가 아니, 아이고 아이고가 아니고, <laughs> 예, 그래서 케이비금융주도 외국인 팔고 있고, 자, 지금 그래서 수급을 잘 보자. 음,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보시면 거래량 안 들어오니까 뭐 쳐다볼 필요도 없고요. 자, 네이버 어때요? 예, 확실히 극명하게 나오죠. 예, 여기서 한참 띄워놓고 어떻게 해요? 그냥 다 팔아버리는 겁니다. 왜? 그동안의 하락에 대한 네, 이 물량을 정리할 기회가 없었는데 외국인들은 그걸 가지고 정리할 기회로 보고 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잘 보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자, 차트를 통해서 어, 왜 자세하게 설명 안 하고 이렇게 간단간단한 넘어가냐. 공부하시라고. 네. 일목균형표든 이동평균이든 거래량이든 공부하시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거죠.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어, 흐름을 익혀야 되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수급입니다. 거래량과 수급. 네, 거래량과 수급을 보시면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은 정확하게 예측이 가능하다. 주가는 예측할 수 없다. 아무도 알 수 없다. 아니요, 알 수 있어요. 그거는 차트 분석을 안 해본 소위 말해서 나이롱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고요. 특히 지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절대적이다. 월봉에서는 틀리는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코스피에 대한 흐름, 특히 코스피 이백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이 철저히 잘 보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이 엄청나게 중요한 한 해가 되겠고요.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 변화가 전 세계 자산시장에 대변동을 가져온다. 철저히 준비하자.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